일본에서 출시했지만 한국 사람이 핸들링하는 쯔누키 열차 시리즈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스페셜한 위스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쯔누키에서 나온 열차 시리즈 그 첫 번째 버전입니다. JR Train 시리즈 넘버 1 36 플러스 3 36 플러스 3, 이것도 무슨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기차 노선인가? Non-chill 필터고요. 779병 한정, cask 타입은 쉐리. 제가 듣기로는 세 가지 쉐리통이 사용됐다고 들었습니다. PX Oloroso Manzanilla 3개의 통이 사용이 됐고요. 최고 숙성은 7년에서 5년 숙성된 위스키 3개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중요한 거는 이 위스키는 제 후쿠오카 브라더 동생이 바로 기획해서 출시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을 출시한 브라더는 실제로 JR에 근무를 했었고요. 아주 높은 자리까지 올라간 친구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돈독한 관계에서 위스키 쪽에 어떤 하나의 파트를 운 좋게 담당할 수 있었고, 그래서 열차 시리즈를 기획을 했고 찌누키와 콜라보해서 제품을 준비 중인 걸로 알고 그 첫 번째 버전으로 열차 시리즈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1년에 시리즈 2개씩 총 5년 동안 10병이 나올 거고요. 전체 물량의 50%는 JR에 이제 공급을 해주는 조건이고 50%는 본인이 판매를 하는 조건이라고 들었습니다. JR에서는 따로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들었고 VIP 회원분들 선물용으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. 그 말은 매우 희소하게 시장에 거의 유통이 되지 않는다는 뜻이고요. 일부 브라더가 운영하고 있는 liquor shop에서만 극소수의 회원들한테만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. 다른 분들은 상당히 구하기 힘들고요. 그 회원들은 누구냐? 저희 지인들도 많이 알고 있는 후쿠오카의 작은 프라이빗한 liquor shop이 있습니다. 멤버십 회원들한테 따로 제가 그 liquor shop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은 그 TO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다음에 TO가 생기면 한번 노려보십시오. 왜냐하면은 일단은 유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엄청난 가격으로, 뭐 엄청나다긴 좀 그렇습니다. 한 제 짐작으로는 최소 7배 정도는 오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왜냐하면 유통이 안 되니까. 그리고 독점으로 이 친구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극소수의 사람들만 가지고 있고, 5년이 지났을 때 풀 세트가 완성이 되면은 멋진 컬렉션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컬렉션을 사야 돼요. 가격도 알기로는 매우 합리적인 금액으로 알고 있거든요. 두세 병씩 미리미리 쟁여 놓으셔야 됩니다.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신 분들 되게 많고요. 저는 뭐 이런 컬렉션에는 큰 관심이 없지만 지금 위스키를 막 시작하거나 어느 정도 위스키에 발을 들여놓으신 분들이라면 바로 이런 위스키를 사셔야 된다고 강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열차 시리즈 이거 일본 십덕들한테 팔면은 끝내죠.
이 열차 덕후들 진짜 많거든요. 사시려면 이런 걸 사야 돼. 싸! 지금 사셔야 돼. 이번 차수에 놓치신 분들 계시다면 두 번째 파츠 12월 달에 두 번째 시리즈가 나오거든요. 꼭 두 번째라도 덤벼 드셔야 됩니다. 정보들은 제가 또 채널에서 소소하게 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 동생을 따라서 쯔누키 양주장도 많이 갔었고 샘플링 할 때도 같이 맛을 좀 본 적도 있었거든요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라이브 때 뭐 잠깐 좀 번잡한 상황에서 마셔봤는데 다시 한번 차분하게 마셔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쉐리. 제가 쓰고 있는 글라스는 타사키 신야 시리즈 tasting glass입니다. 기무라 타사키 신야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. 꿀떡 냄새 안 나는 게 너무 좋네요. 쉐리 쉐리. 좋아하는 맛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시리즈라서 그런지 신경 써서 초이스를 했겠죠, 그죠? 그 맛이 그대로 맛에 녹아 있습니다. 오, 과일 껍질 쪽 아주 딥하고 좋습니다. 야, 이거 뽕따 지금 오픈한 지 며칠 되지 않았는데 이 정도 맛이고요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마 더 맛있게 표현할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. 특히 병 안에서도 더 맛있어지고, 그리고 굳이 맛이 아니더라도 희소성으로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좀 들었습니다. 짧은 시간에 맛을 폭발시키고 싶을 때 물을 몇 방울 떨어뜨려 드시면 진짜 괜찮거든요. 저도 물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넣느냐, 한 반 스푼 정도? 이러면은 격렬하게 반응이 일어나거든요. 니트로 마셔도 맛있구만. <laughs> 없는 맛에서 물을 넣어서 맛 좋아진다가 아니라 니트 자체가 이미 맛있네. 물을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네. 어차피 좋은데.
어차피 좋아, 좋아. 잘 나왔어요. 불안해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이 출시한 동생은 아주 맛있게 잘 나왔습니다. 옥션에도 거의 뭐 거래가 흔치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한 779병 중에 뭐 아마 800병이다 치고 한 400병 가까이 개인이 판매하고 400병은 VIP 선물로 사용이 되고, 그 VIP 선물을 받은 분 중에 극소수 또는 이 리커샵에서 이걸 구입한 친구, 여분으로 구입한 친구 중에 극소수가 일본 옥션 내놓을 가능성이 있는데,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오자마자 가격은 한 두 배에서 시작할 것 같고요, 구입가에. 그리고 한 몇 년이 지나고 시리즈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될수록 특히 첫 번째 시리즈는 엄청나게 가격이 오를 것 같고, 풀세트 5년 뒤에는 무조건 7배 봅니다. 저는 미리미리 쟁여 놓으시고, 이번 기회에 못 사셨다면 다음 기회에 필히 2차분부터는 필히 사놓으십시오. 이거 다 모아 놓으면은 진짜 괜찮아요. 그리고 여분이 되면은 이 일본 십덕들한테 판매하십시오. 열차 시리즈 거의 질입니다. 예, 걔네들 환장합니다. 일본에서 출시했지만 한국 사람이 핸들링하는 즈누키 열차 시리즈입니다. 우리 브라더 축하하고요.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서 다음 파츠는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정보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조건 사야 돼요. 얼마 안 해. 제가 아는 지인은 이거 한 10병 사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같아도 그냥 10병 질러버리겠습니다. 좀 사놓을까? 입금할까? 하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욕심내지 않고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우키 열차 시리즈였습니다. 라벨이 요게 이뻐 이뻐 포인트입니다. 맛도 좋고 희소성도 있고 가치도 있고 남들이 구하기 힘든 술을 구해야 돼. 알았죠?